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입니다. 아, 최근에 한미약품의 포지오티닙하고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의 엔허투가 같이 그 신약 승인 심사를 받게 되면서 어, 관심들이 많아지고요. 이 두 약이 경쟁 약물입니다. 그러니까 허투 변이에 대해서 허가 심사를, 어, 심사 중인, 어, 경쟁 약물이기 때문에 두 약물이 이제 허가를 받았을 때 어떻게 경쟁 상황이 벌어질 것이며 누가 더 유리한 상황인가에 대해서 관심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어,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미약품의 포지오티닙은 이천십오 년도에 스펙트럼 파마슈티컬스로 기술 이전됐습니다. 어, 고형암을 치료하기 위한 tyrosine kinase 억제제로서 허투 변이, 즉 허투 엑손 이십 변이를 이십 중에서도 추가적으로 삽입되는 그런 그 변이에 대한 비소세포 폐암 표적 항암제로 이제 개발 중인, 아, 약물이고요. 이 그 비소세포 폐암 환자 중에서 허투 엑손 이십의 변이가 있는 환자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 환자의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로 환자 수가 많지 않은, 따라서 시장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 그런 시장이다라는 거를 먼저 이 염두를 해둘 필요가 있고요. 이 스펙트럼 파마슈티컬스는 상업적 임상과 관련해서 네 개의 파이프라인을 지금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임상을 임-, 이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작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용량을 어, 체크하는 그런 임상을 또 따로 세 개를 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제니스 이십이라고 명명한 그 임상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거고요. 또 우선 이제 조금 강점을 미리 이제 포지오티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임상 오에서 칠까지 그 임상하고 있는 임상의 그 결론에서 나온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 탐색적 임상에서 어, 삼 차례 이상 치료를 한 그 기존에 치료를 받은 그 폐암 환자에 대해서 오알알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삼십칠 퍼센트가 넘게 나왔기 때문에 이 점은 굉장히 강점으로 나중에 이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걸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상업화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상업화 후에 향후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이억 달러 정도의 시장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시장 규모를 보면 미국에서만 환자가 한 삼천 명 정도밖에는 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 그 비소세포 폐암 중에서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환자 수는 좀 제한적이다라는 점을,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포지오티닙은 pan-HER 억제제입니다. 따라서 pan-HER라는 거는 허와 관련된 그런 단백질, 그러니까 폐세포 중에서 그 폐세포의 막단백질로 달려있는 그 분포하는 그런 단백질 중에 뭐 이지에프알이라든가 허투, 허쓰리 등 그런 pan-HER를 전체 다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억제제다, 이렇게 이제 알면 되겠고요. 그림에서 나와 있는 것대로 허투, 허쓰리 등은 이제 막, 막에 이렇게 그 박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오는 리간드의 그런 신호를 내부로, 내부라고 하면 핵 안으로 유전자를 발현시키도록 신호를 전달합니다. 어떤 신호를 전달하냐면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신호를 어, 내보내는 거죠. 그러면 아, 지금 오늘 화두가 되고 있는 허투 엑손 이십 insertion이라는 것은 보면은 이 그림을 보면은 이제 허투의 그 막 단백질, 단백질 중에 이 뿌리 부분, 즉 세포질 안으로 이제 박혀 있는 그 부분 중에서 이제 kinase domain이 좀 변이가 생기는 겁니다. 즉 이 부분이 엑손 이십인데 당연히 단백질이기 때문에 그 유전자가 발현이 되면서 메신저 알엔에이 그 다음에 단백질로 되는데 이 변이에 의해서 유전자가 삽입이 하나 더 돼 있는 겁니다. 유전자가 길게 이제 삽입이 엑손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 거죠. 따라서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인 경우에 엑손 이십보다 더 길게 긴 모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변이가 생기면서 유전자 변이가 생긴 거죠. 단백질의 변이가 생긴 겁니다. 이렇게 변이가 생기면은 계속 성장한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암세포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따라서 포지오티닙 약물은 이 tyrosine kinase를 억제하는 약물입니다. 이 pharmaceutical의 그 임상을 보면은 아까 처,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개의 상업적 목적을 가지고 있는 아, 그런 임상 파이프라인이 현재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나머지는 탐색적 목적으로 지금 여기에는 두 가지가 나와니까 한 개가 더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코호트 원부터 코호트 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상업적 목적으로 되어 있고, 원과 코호트 원, 코호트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지에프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코호트 투하고 코호트 포 이 두 개의 임상은 허와 관련된, 허 변이와 관련된 그런 임상입니다. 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코호트 원하고 코호트 쓰리에서는 의미 있는 임상을 통계치를 만들어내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이제 실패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코호트 투, 특히 이제 지금 심사가 들어가 있는 거는 코호트 투의 결과가 잘 나왔기 때문에 이 통계치를 갖고 그 신약 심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코호트 포는 임상 삼 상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코호트 포는 일 차 치료제로 승인을 받기를 원하는 거고요. 따라서 임상 삼 상에서 대규모 이제 임상 삼 상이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여기서 성공한다면 이 차 치료제가 아니라 일 차 치료제, 즉 환자가 굉장히 많은 그 환자군을 타겟팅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은 코호트 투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코호트 투의 임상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용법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코호트 투를 십육 밀리그램을 하루에 일 회 복용을 하는 겁니다. 이건 주사가 아니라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상은 평균 이 회 이상의 선행 치료가 있었던 환자들입니다. 비소세포 폐암 중에서 유전자 변이가 있는 환자들이고요. 총 환자 수는 구십 명. 그 다음에 일 차 유효성 평가 지표는 오알알, 즉 객관적 반응률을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객관적 반응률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통계치 유의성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아이엔디를 한 상황이고요. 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유효성 평가 지표도 그런데, 어, 탐색적 목표, 즉 이 차 유효성 평가 지표에서 어, 데이터 처리해서 나온 결과를 보면 삼 차 이상 치료를 받은 경험이 있는 환자들에 대한 오알알이 굉장히 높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치료 경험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환자들의 치료 효과가 좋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나중에 설명을 드릴 엔허투하고 포지오티닙도 마찬가지지만 부작용이 상당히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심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그 전에 치료를 많이 받은 환자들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굉장히 엄중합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의 부작용은 이제 감수를 하고 치료 효과를 봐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점을 하나 이제, 어, 염두를 해둬야 되거든요. 그 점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요. 포지오티닙도 어느 정도의 그 부작용은 지금 있는 상황이다라는 점이고요. 그래서 이 포지오티닙의 임상 일 상 그리고 임상 삼 상에 대해서는 좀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왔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질병에 대한 통제율은 둘 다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자체적으로 분석을 해본 결과는 중간에 그 부작용이 나타나서 중단을 하거나 아니면 용량을 좀 줄여서 하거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굉장히 강하게 밀고 나가지 못하면서 치료 효과는 약간 떨어지게 나왔지만 환자의 질병을 통제하는 통제율은 굉장히 좀 좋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어, 대신 이제 부작용은 어느 정도, 어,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아, 막으면서 왔다라는 그런 특징을 보였다라는 게, 요것도 하나 이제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부분이고, 아까 십육 밀리그램을 하루에 복용을 했다라고 했는데 코호트 파이브에서 임상을 한 그, 어, 탐색적 임상에서는 어, 어떻게 했냐면은 이런 십육 밀리그램을 하루에 복용을 하는 게 아니라 팔 밀리그램을 하루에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했더니 부작용이 굉장히 감소가 됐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각한 부작용을 삼분의 일은 줄였다라는 특징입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또 중요한 implication을 나중에 갖습니다.
이 정도 이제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엔허투를 보겠습니다. 엔허투는 최근에 뭐 그 허투를 발현을 하느냐 발현을 하지 않느냐에 따라 갖고 굉장히 이제 성과가 좋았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각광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적응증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확장시켜 나가고, 어, 며칠 전에는 또 허투 로우에 대해서 유방암 쪽에서 치료제로 승인을 받기도 한 치료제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하고 다이치 산교에서 만든 에이디씨이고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비소세포 폐암의 허투 변이 환자에 대한 그 치료제는 지금 아직 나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엔허투의 객관적 반응률이 상당히 뒤에 보시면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게 만약에 승인이 된다 그러면은 치료제로서 약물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각광을 받으면서 치료제로 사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게 예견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애널리스트들도 최근에 그렇게 이제 얘기들을 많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약으로 승인 받는다 그러면, 어, 환자는 많지는 않지만 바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고 사용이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좋게 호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임상 결과를 보면은 객관적 반응률을 보면은 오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포지오티닙보다는 조금 더 높은 그런 그 반응, 객관적 반응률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요. 그 다음에 평균 반응 지속기간과 전체 생존기간, 그 다음에 부작용 삼 등급 이상, 이상에 대해서 이상 반응을 보인 게 사십육 퍼센트대를 나타냈는데, 요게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심각한 이상 반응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고, 이상 반응 치료 중단 환자가 이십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망 환자 한 명이 나왔고, 따라서 부작용에 대해서는, 심각한 부작용에 대해서는 이제 한미약품보다는 조금 더 부작용이 심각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강점이라 그러면은 허투 발현과 관계없이 반응을 보인 점도 상당히 강점이다라고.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이 엔허투가 그 타겟팅하는 그 변이 환자의 폭이 훨씬 더 넓습니다. 뭐냐면 허투 mutation 중에서도 insertion, insertion만 포지오티닙은 대상으로 했습니다. 즉 삽입만 대상으로 했, 했었는데 치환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 개가 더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삽입 그 변이가 아닌 그런 다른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는 그런 변이에 대해서도 치료 효과를 나타냈고요. 그 엑손 이십뿐만이 아니라 엑손 십구, 그 다음에 엑손 팔에 대해서도 치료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그 다음에 허투 자체가 별로 발현이 되지 않는 허투 로우에 대해서도 치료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그 엔허투 변이에 대해서도 변이를 치료하는 환자군 폭이 훨씬 더 엔허투가 넓다라는 것을 이제 의미를 하고요. 치료를 한다 그러면은 먼저 의사들이 이제 엔허투를 먼저 사용할 가능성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환자군이 더 넓기 때문에. 그 다음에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그 다음번에도 어, 포지오티닙이 더 그 몇 차례에 걸쳐 가지고 치료했던 환자에 대한 치료 효과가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그 다음번에 포지오티닙이라는 또 다른 이제 치료제에 대한 옵션이 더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사용할 때는 엔허투가 조금 더 선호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도 한 가지 이제 변수가 있죠. 뭐냐면 부작용입니다. 이 엔허투의 부작용이 상당히 심한 거고 그 환자가 사분의 일은 부작용이 발생하는 상황이거든요. 따라서 이 환자들은 바로 포지오티닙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실질적인 포지오티닙의 그런 환자군들도 어느 정도 확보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특히나 엑손 이십, 엑손 이십의 변이 중에서 가장 많은 환자군은 엑손 이십의 insertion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환자군은 많이 이제 교집합으로 공유를 하고 있다라는 측면도 또 한 가지 포지오티닙하고 실질적으로 경쟁을 하면서 포지오티닙의 그런 부작용이 상대적으로는 중대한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그런 강점, 그 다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용량을 반으로 줄여서 용량 횟수를 늘리는 그 작용에 의해서 삼분의 일 정도의 중대한 그 부작용은 줄일 수 있다라는 그런 용법을 같이 섞어서 나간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자기의 그런 포지션, 시장 포지션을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 기술 수출을 했기 때문에 일단 임상 삼 상에 성공하고 때 이제 milestone, 그 다음에 매출액에 대해서 일정 부분 들어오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연동이 돼 있는 거죠. 따라서 어, 주가는 포지오티닙의 성공과 그 다음에 신약 승인, 그 다음에 시장에 얼마나 이제 엔허투와 경쟁력 있게 이 시장에 진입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주가는 또 어느 정도 움직일 것 같고요. 더군다나 또 포지오티닙 아까 이제 코호트 사 같은 경우에는 두 차례 걸쳐, 걸친 치료 경험이 있는 환자가 아닌 그 일 차 치료제로 아이엔디를 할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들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코호트 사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까지는 또 남아있는 상황이다 라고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